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승패 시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초보자용은 아닙니다. 이미 녹권 강의를 좀 알고 있는 사람에 한해서 어, 이 강의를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 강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먼저 이분이 어, 어느 쪽으로 나갈 것이냐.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다시피 이분은 이미 예, 이 사람이 명궁이 가장 인생에 가장 중요하다 그랬죠. 명궁에서 이미 태양묘, 천량묘, 권, 문창, 평, 녹존왕, 여기에서 이미 양양 창록이 형성되어 있다, 그죠? 어, 양양 창록, 양양 창록이 이미 형성이 되었는데 이게 이제 발현이 돼야 되죠. 언제 합격하느냐. 자, 이 사람은 시험을 치면은 양양창록은 양양조합이 이게 변리조합이면서 공무원 성검이 공공성계입니다. 여기 또 뭐를 잡고 있습니다. 권력을 잡고 있죠. 그러나 문과 쪽 권력을 잡는 쪽으로 시험에 합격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로스쿨 가서 어, 판검사를 임용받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경찰대학 같은 데를 가서 합격을 해서 어, 어, 높은 권력을 차지하는 공무원 이런 쪽으로 갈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분이 언제쯤 이분이 시험에 합격할 가능성이 많을까요? 자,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이분을 제가 이제 먼저 미리 예습해서 돌려보았습니다. 자, 이분이 자, 이십오에서 삼십사 세 운을 딱 보면은 이미 이 대운에 시험에 합격할 것이라 하는 것들이 이미 예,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 대운이죠. 음. 이 대운에서 이미 자, 언제입니까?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이 젊은 시기에 대명이죠. 여기 대운이죠. 요때 시험이 이미 합격할 것이라는 것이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라 그러니까 이게 차성안궁이라고 그러죠. 차성안궁이라는 용어도 이제 요 강의를 알아듣는 사람 알 겁니다. 그러니까 일로 갔다가 일로 들어오죠. 양양창록이 일로 갔다 일로 들어오는 겁니다. 거기에 건과, 과가 있다는 말은 뭐냐면은 결과 시험에 합격한다 이런 개념이죠. 이게 양양창록이기 때문에 권의 결과와 시험에 합격할 것이다 라고 이미 이십오에서 삼십사 세 대운에 큰 시험에 합격할 것이다 라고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양양창록이 여기서는 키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분이 이제 몇 살 때냐, 그래서 제가 미리는 사실은 돌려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언제냐 하면은 음, 이천오십 년입니다. 이천오십 년. 음, 요때 세운을 보면은, 자, 이천오십 년에 세운을 보면은, 음, 음, 어, 어, 아, 이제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오 년의 세운을 보면은, 자, 여기죠. 자, 여기서 또 양양 창록이 정확하게 형성이 됩니다. 자, 이분 한번 보십시다. 자, 이분의 그 해가 합격되는 해가 언제입니까? 이미 이분의 요게 이천사십구 년이죠. 이천사십구 년에 이미 이분이 시험에 합격할 것이 일찍이 좀 시험에 합격하죠. 자, 이 사람 운빨이 되게 좋네요. 또, 또 요겁니다. 이번에는 건 과가가 붙었죠. 과, 과. 요게 또 어디로 갑니까? 차성안궁을 딱 하죠. 차성안궁을 해서 또 일로 들어오죠. 이건 공궁이기 때문에 이 좋은 것을 공궁으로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 운빨이 되게 좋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언제 합격하느냐 하면은 음, 사십구 년 이십오 세 때 이미 시험에 합격할 것이라 하는 것이 예고가 되어 있죠. 이게 양양창록의 과가 들어와서 일로 딱 형성이 되죠. 그래서 이십오 세 때, 이십오 세 때 이분이 시험에 합격할 것입니다. 양양창록의 과거에 합격한다. 이런 거로 시험에 합격합니다. 안 그러면은 그런 시험은 일 차 시험, 이 차 시험이니까 이미 이때 이제 시험을 일 차 시험을 합격하고 다음에도, 다음은 내년을 돌려보면은, 요 다음에를 돌려보면은 이분이 또, 어, 또 멋진 게, 이분이 운빨이 참 좋으신 게, 음, 다음에 보면은 이십육 세를 보시면은, 음, 음, 이렇게 형성이 되죠. 어, 음. 그러면은 큰 시험에 합격할 겁니다. 이분이. 다음에 봅시다. 이게 뭐냐 하면은 이미 여기서 록이 발생을 하죠. 록. 어, 여기서 록이 이제 발생을 하죠. 어. 그 다음에 또 록이 발생을 하죠. 이 녹존하고 녹하고 발생되면 이 선, 이 선을 우리는 전문 용어로는 피해궁선이라고 합니다. 피해궁선. 무엇이? 공부, 집, 뭐 이런 개념입니다. 여기에 반드시 이러한 일이 발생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피해궁선이 반드시 발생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여기서 또 보면은 이분이, 예, 음, 여기서 또 보시면은 이 계월이 들어오죠. 어, 계월. 어, 계월. 계월이 이렇게 일로 들어가지요. 어, 이렇게 들어가지요. 그래서 이분은 음, 이십육 세 때 이십, 이천이십육 년에 예, 녹건 해가지고, 어, 건건 해가지고 직장과 관련되어서 제 생각에는, 어, 어, 제 생각에는, 음, 음, 좀 고위 점수를, 높은 점수를 여기서 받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되네요. 관록이 또 움직이니까. 자, 그거는 자, 너무 또 구체적인 거라 가지고 사람들 잘 모르실 거고. 자, 이분은 이렇게 나왔다, 그죠? 이십오 세, 이십육 세, 아, 이렇게 이제 시험에, 큰 시험에 합격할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시험 종류를 좀 알아야 됩니다. 일 차 시험 있다, 이 차 시험, 큰 시험은 일 차 시험, 이 차 시험 이렇게 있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 차 시험에 이십오 년 합격하고 이 차 시험을 이십육 년에 예, 좀 좋은 점수로 반드시 합격한다라고 나옵니다. 음. 이분이 양양창록에 형성되기 때문에 과가 나오기 때문에, 예, 과를 움직이기 때문에 합격은 분명한데 좋은 점수까지 예상을 해봅니다. 상위권으로서 합격을 하지 않을까. 물론 큰 시험에서는 판검사 시험은 그 제가 알기로는 검사 시험은 성적이 좀 좋아야지 임명되는 걸 알고 있고, 판사 시험은 그 검사를 오 년에서 칠 년 해야지만이 판사 임명을 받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이십육 세 때 이 사람은 큰 시험에 합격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예고가 돼 있죠. 자, 나쁜 거, 이번에는 나쁜, 나쁜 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나쁜 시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 이 사람이 선천에서 이미 이 사람이 예고가 돼 있죠. 자, 한번 봅시다. 이분은 이게, 이게 안 좋죠. 기가 어디에 가 있는가를 봐야 됩니다. 자, 그것도 어디에 있습니까? 재백궁에 태음은 부동산을 나타내기도 하고 투자 착오라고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문창은 문서, 천만원 돌아다닌다, 움직인다. 이미 이분은 어, 부동산과 관련되어서 투자 착오일 가능성이 나타난다는 게 이미 예고가 되어 있죠. 그럼 어느 시기에 이 사람이 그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라고 이제 봅시다. 그러면은 먼저 대운 돌려봐야 되죠. 자, 우리 녹기전도로 가죠. 나쁜 것이 있으면은, 기란 나쁜 것이 있으면은 녹 발현되는 것을 녹기전도라고 얘기합니다. 그 어느 대운에서 되는 건지, 다음에 어느 해에 되는지. 자, 기라는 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생의 폭탄이라고 합니다. 이 폭탄이 안전핀이 있으면은 괜찮죠. 근데 안전핀이 언제 터지느냐, 자, 기가 언제 발현되느냐, 그거를 록으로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이미 음, 이렇게 보시니까, 자, 어, 봅시다. 대운을 보니까 제가 미리 한번 척 돌려보니까 요때 이미, 자, 여기 예상이 돼 있죠. 자, 보시면은 여기에서 이미 뭡니까, 이분이 예. 재백궁의 부동산 등 투자 착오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예상이 이제 태음은 부동산이니까 한 거라면은 투자 착오라고 표현이 되니까 여기 있습니까? 기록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은 이 사람이 사십오에서 오십사 세 때 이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을 하는데 돈과 관련되어서 부동산과 관련되어서 투자 착오가 발현한다. 그것도 뭐 문서, 멀리. 예를 들어 가지고 시나리오 중에 하나가 지방에다가 뭐 투자를 한다. 안 그러면 이사를 자주 한다. 자주 움직인다. 원래 부동산을 움직이면 안 되는데, 예, 요게 발현되는 시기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럼 언제 이분이, 예, 이것이 발현될까요? 라고 이제 봅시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분이, 예, 자, 나쁜 시기가 언제냐 하면은 오십삼 세더라고요. 오십삼 세. 자, 오십삼 세.
오십삼 세. 그래서 딱 보면은 여기 오십삼 세에 딱 보면은 자, 이미 이렇게 돼 있죠. 오십삼 세 유명운이다, 그죠? 어, 유명운에 이미 뭐가 돼 있습니까? 이게 키포인트는 뭡니까? 기록록입니다. 기록록. 이 나쁜 것이 폭탄이 터지는 해입니다. 자, 나쁜 거는 언제든지 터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특히 또 더 깊이 들어가면은 녹존하고 녹하고가 또 이게 피해 공선이 되죠. 이게. 음. 자, 요거는 좀 고급 스킬입니다. 자, 녹존하고 어, 녹존과 어, 어, 녹존과 어, 녹이 있으면은 반드시 이러한 일이 발생한다. 우리 전문용어 피해 공선이라고 이 선이 반드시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와이프와의 권유에서 기, 건기지, 그죠? 여기 와이프의 권유에 의해서 어, 이게 부동산 투자가 일어날 가능성이 많다. 그 다음에 그로 인해 가지고 직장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자, 다시 말하자면 이분이 이야기했죠. 고시 합격을 해서 이 사람 고위직을 할 것 같은데, 그럼 잘하면은 청문회까지 갈 수 있는, 장관들 임명할 때 청문회 같은 거 이제 매우 고위직은 청문회 같은 거 하죠. 그때 부동산으로 물려서 곤욕을 많이 겪을 것이다. 그래서 임용에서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두 번째, 음, 이때 부동산 하면은 물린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요해 딱 물리는 겁니다. 태음이라는 별은 또 천천히 일어나서 천천히 발현되죠. 보이지 않는 게 확 드러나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이분이 예측 가능한 게 오십삼 세 때 뭐다? 부동산과 관련되어서 직장과 연결되어서 와이프와 연결되어서 매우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할 것이다. 이 사람이 인생에서 오십삼 세 가장 나쁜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이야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미 이분은 자, 언제 때 저기 오십삼 세 때 그 해 유명이죠. 그죠? 어, 요게 록기 전도가 되는 해라고 이야기죠. 록기 전도가 되죠. 다음에 이미 자, 록기 전도가 이제 발생이 됐다. 예, 투자 착오 이런 게 나타났다. 그죠? 어. 이게 되게 나쁜 일이 되게 꼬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녹존하고 이렇게 있으면 이거를 전문 용어로는 피해공선이라고 해야죠. 피해공선. 음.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어. 그 다음에 해묘미 해가지고 이 선이, 이 선이, 이 선이 반드시 뭡니까? 일어난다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피해공선으로 일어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기록록 되게, 인생이 되게 나쁜 시기니까. 그래서 이분이 이제 가능한 시나리오는 제가 봤었을 때는 일 번 고의적으로 청문회 가고 이런 데서 이 사람이 직장에서 청문회 임용이 예, 선택이라 그러죠. 청문회에서 통과하지 못할 가능성이 많다. 안 그러면은 이 사람이 부동산 투자 등으로 인해서 매우 힘든 시기를 보낼 것이다 라고 이야기됩니다. 근데 다행인 것은 태음이 묘하죠. 묘. 어, 묘. 어, 달이 밝지요. 어. 이때는 또 명주칠합격이 되는 해라 가지고, 자, 명주칠합격은 아까 이야기했습니다. 앞 시간에 이야기했는데, 예, 그래서 고위직에 가는데 문제가 좀 될 것이다. 부동산 투자가 매우 힘들 시기다. 인생에서 제일 나쁜 시기다 라고 표현이 됩니다. 음. 자, 이건 고급 스킬이니까 일반인들은 잘, 초보자들은 잘 못 알아들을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